어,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이라는 주제로 말씀 증거할 때 많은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어, 교회들마다 아픔이 있고 통증이 있고 예, 성장통들이 다 있, 있는 것 같습니다. 어, 복음교회도 칠십 년의 유구한 역사를 이루기까지 적지 않은 일들이 많으셨을 텐데, 저도 사실 여기까지 오게 되는 여정을 볼 때 어, 전에 백십 년이 넘는 교회에서 이렇게 부교역자로 섬겼을 때가 있었어요. 교회의 역사는 굉장히 자랑할 만한 역사였는데 리더십의 갈등으로 교회가 몸살 수준이 아니라 두동강이 날 정도의 정말로 어, 안 좋은 상황에 놓였던 그런 교회였는데, 그때 제일 힘들었던 게 대표기도 시간이었어요. 대표기도 때 어떤 분은 십오 분 동안 하나님의 말씀을 빗대어서 살을, 살을 날리는 그런 날카로운 기도들을 어떤 교회 반대편 사람들에게 하는 그런, 그런 날들이 매번 이렇게 이어졌던 기억이 납니다. 예수 안에서 하나 되어도 어려운 판에 같은 교회 안에서 그런 갈등을 겪는다는 게 정말, 정말 어렵더라고요. 누구 편을 들 수도 없고 모든 게 다 그 날카로운 공기조차도 막 차갑게 느껴지는 그런 상황들이 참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 이후로도 섬기게 됐던 교회들이 다 이렇게 좀 리더십의 문제로 어려운 상황에 있던 교회들을 섬기게 됐는데, 그럴 때마다 늘 그런 생각이 떠올랐어요. 뭐가 좋은, 좋은 교회일까? 어떤 게 좋은 교회일까? 그리고 어떻게 해야 좋은 교회를 이루어갈까? 그래서 뭐 보통 교역자들이 배우고 어, 어, 탐방 같은 거, 예, 그런 것도 가보긴 했지만, 글쎄요, 그 교회는 잘 될지 모르겠지만 또 그 교회에서 하는 게, 또 주장하는 게 지금 여기서는 된다는 보장도 없고, 음, 그러면서 점점 어, 옛날 교회들, 바로 성경에 나오는 교회들, 교회들의 이야기가 글씨가 아니라 어, 더 조금 자세하게 찾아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의 이 교회들 이야기가 저한테는 그 어떤 이야기보다도 참 흥미롭게 다가왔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 교회는 사도 바울의 서신 중에서 첫 번째 서신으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디모데로부터 소식을 듣고 교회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이제 답변, 솔루션을 이렇게 제안하는 거죠. 그만큼 교회들마다 각각 사정들이 다 다르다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서신들을 볼 때 말이죠. 예수 그리스도 위에 모인 공동체지만 다 다릅니다. 그때도 다르고 지금 우리도 다르다라는 것. 이 다르다라는 것을 이상하게 생각하지 않고 잘 받아들이면 좋을 것 같아요. 다르다라는 걸. 하지만 거기서 멈추면 안 되겠죠. 어떻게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함께 연합하고 일치해져 가야 하는 게 어쩌면 이 교회다움의 첫 번째 숙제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그래서인지 한 구절 한 구절 단어 하나마다 사도 바울이 왜 이렇게 썼을까를 함께 고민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 고민 가운데 우리에게 건강한 대답들이 성령, 성령님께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첫 대목에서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와의 기억을 말하고 있습니다. 기억. 어떤 기억들인지 정말 세세하게 낱낱이 기억하지는 않지만 기억이란 말을 우리가 이 기억이란 단어를 한번 떠올려 보셨으면 좋겠어요. 기억은 단지 과거의 일을 그냥 회상하는, 추억하는 정도가 아니라 예전에 있던 일들을 회상하면서 지금 내가 겪고 있는 아픔들, 어려움들, 불편함들에 대한 위로가 될 수도 있죠. 기분 전환도 될 수도 있고, 또 과거의 어떤 일들, 특별히 내가 잘했던 일들을 다시 떠올리면서 지금 현재의 자신감을 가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뭔가를 선택해야 하는 갈등 앞에서 과거의 일들이 지금의 선, 현재의 일에 대해서 어느 정도 혜안과 또 지혜가 되기도 하죠. 이런 기억의 순기능들이 있는가 하면 나쁜 기억도 있습니다. 지워버려야 될 기억들, 생각하지 말아야 될 기억들이 있거든요. 그런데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뇌는 그런 것을 너무나 잘 보존하고 보관합니다. 뇌과학자들이 말하더라고요. 그런 우리 마치 블랙박스처럼 블랙박스에서 어떤 차와 부딪히는 일들은 따로 블랙박스에서 이벤트로 저장하잖아요. 뇌도 마찬가지래요. 우리가 충격받은 일들, 상처받은 일들이 지워지지 않습니다, 사실. 어느 한켠에 자리 잡아 있어요. 그걸 우리는 또 트라우마라고 말합니다. 과거에 있던 일들로 현실에서 자꾸 그게 떠올려서 예, 불편함을 갖게 하죠. 저도 그런 게 있습니다. 저는 면도할 때마다 생각나는 사람이 있거든요. 저를 불편하게 했던 사람이.
한때 저를 굉장히 불편하게 했던 기억이 이상하게 저는 면도할 때마다 그 기억이 떠올라요. 그러니까 하루에 한 번은 그 트라우마에 시달립니다. 생각하지 말아야지 하는데 더 생각이 나요, 희한하게. 마치 컴퓨터처럼 딱 지워버리고 포맷, 포맷 하고 싶은데 그게 잘 되지 않아요. 기억이란 게 참 어쩌면 그렇게 무서울 수 있는 것 같아요. 마귀는 이것을 기가 막히게 잘 써먹는 것 같아요. 어떻게요? 과거의 나쁜 일들을 잘 기억하게 해서 우리 안에 굳은 마음을 갖게 합니다. 마음이 굳어지게 하면 그 다음 과정들은 뭘까요? 양심의 화인도 맞게 되고 쓴뿌리를 갖게 되고 견고한 진을 갖게 되고, 마귀가 하는 작업들은 어쩌면 이런 일들을 참 잘 하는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이 복음교회 가운데 좋은 기억들이 참 많으셨겠지만 앞으로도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 바르고 음, 건강한 교회의 필수적인 요소는 예수 안에서 만난 이 공동체 안에서의 좋은 기억들이 많다는 것, 이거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공동체가 함께 공유하는 영적인 기억들, 영적인 사건들, 체험들은 시간이 갈수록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커져갑니다. 우리가 현실의 시계는 지금 이천이십오 년이지만 청년 때 하나님을 만나신 분들은 나이가 먹어서도 여전히 그때 그 향수에 젖어 있는 분들을 많이 봅니다. 아까 우리 찬양단도 저 뒤에서 봤을 때 어? 예전 꼭 옹기장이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옹기장이 선교단이 아까 그런 복장과 형태의 모습으로 이렇게 찬양 교회 순회하면서 많이 찬양했는데, 또 어떤 분들은 아직까지 찬양팀 하면 All Nations 두란노 경배와 찬양, 거기에 아직까지도 많은 찬양팀 팀들이 있지만 옛날 그때 그 찬양들을 못 잊는 분들을 참 많이 봤어요. 내가 예수님을 만났을 때가 육십 년대, 또 칠십 년대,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그때의 향수, 그때의 향수 그대로 가시는 분들을 많이 보았습니다. 여러분 왜 그럴까요? 네, 우리 뇌에서 그때가 좋아서요. 그때 너무 좋았어요. 황홀했어요. 감격에 젖어 있었어요. 어쩌면 우리 신앙의 로맨스가 여러분들마다 다 시기가 다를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기억을 함께 공유하는 사람들이 있으면 너무 좋죠. 너무 좋아요. 그때의 얘기들을 하면 시간 가는지도 몰라요.
저도 그런 만담하는 거 굉장히 중요, 좋아하는데 그런 사람들하고 있으면 어, 굉장히 전환도 되고 기분 전환도 되고 감정도 많이 풀어지고 너무 좋아요. 여러분, 단순하게 들릴 수 있을 것 같지만요, 좋은 교회는 좋은 기억이 많은 곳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기록, 기록과 기억과 기념에 대한 이 세 가지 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다룹니다. 왜냐하면 이 좋은 흐름들을 계속해서 이어가고자 하는 그들의 노력이 이 전통에 담겨 있어요. 기록하고 기억하고 기념하면 내가 좋았던 것들이 내 후대에서 좋을 거고 그게 곧 우리 민족의 특성이 되고 색깔이 되니까요. 그리고 그것이 나중에는 어때요? 신학화되어 갑니다. 신관. 복음교회 안에 이런 좋은 기억들이 많기를 축원합니다. 좋은 기억을 많이 만들어내는 예배자들이 많아지시길 바랍니다. 기억은 그냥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누군가의 노력과 의지, 헌신이 있어야 기억들이 만들어지겠죠. 우리가 보통 누군가 어떤 대상을 두고 기도할 때 잘 모르는 사람, 혹 나와 불편한 관계나 안 좋은 기억이 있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면 여러분들 잘 기도하실 수 있으세요? 마음을 막 쏟아서 기도하실 수 있으세요? 단전에서 올라오는 막 힘으로 막 기도할 수 있으세요? 저는 못합니다. 앞에서 찬양 인도자가 그런 분을 위해서 기도하라고 하면 눈은 감지만 마음은 움직이지 않습니다. 반대로 잘 아는 사람, 나랑 친한 사람, 정말 좋은 기억이 많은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라면 어때요, 여러분? 득달같이 해. 막 마음이 가죠, 막. 내 모든 언어적 한계를 뛰어넘어서 기도하게 됩니다. 또 여러분 자신이 그 누군가의 기도 속에서 어떤 사람으로 인식이 되고 어떤 사람으로 기억이 되고 있을지 혹시 생각해 보셨어요, 여러분? 나 자신이 말이에요. 눈을 감고 오 분, 십 분, 삼십 분, 한 시간 동안 정말 집중해서 기도할 수 있는 대상이 혹시 여러분들 주위에 지금 앉아 계시나요? 정말 다행입니다. 그런 분이 정말 이 공간 안에 함께 있다면, 함께 신앙생활 한다면 정말 다행인 것 같아요.
단지 물리적 시간을 넘어서 내가 기도든 뭐든지 간에 힘을 실어주고 싶고 돕고 싶은 의지가 생기는 그런 동역의 대상이 있다는 것은 정말 감사한 일인 것 같아요. 교회는 오래 다녀도 동역자 없이 홀로 다니신 분들을 종종 봅니다. 평생 그냥 홀로 한켠의 자리에서 자기 예배만 드리고 가시는 분들을 보면 정말 안타깝죠. 좋은 분들과 좋은 기억들을 많이 만들어 갈 수 있는데 자기 스스로가 제한하는 그런 분들을 종종 봅니다. 성경에서는 절대 그런 케이스를 권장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은 몰라도 여기 모인 분들만큼은 누군가의 기도 속에서 확실한 캐릭터로 자리 잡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어쩌면 기도를 막히게 하는 사람도 있는가 반면에 막 기도가 되게 하는 사람, 그런 분들이 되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바울의 기도 속에서, 기억 속에서 이 데살로니가 교회가 그런 교회였다는 겁니다. 기도 속에서 그냥 말을 하지 않아도 데살로니가 하면 올라오는 그 기운, 그 좋은 기운, 현실의 어려움도 있지만 데살로니가 교회가 주는 그 기쁨과 환희, 함께 누렸던 그 아, 영화로움들. 이 사도 바울인 고린도 교회를 이루어 가는데 엄청 어려웠겠죠. 하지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받았던 그런 에너지들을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올, 끄집어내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그 데살로니가 교회가 아파하는 문제들이 있다고 하니까 서슴없이 펜을 들고 있는 겁니다. 바울의 기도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영적인 에너지 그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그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에너지원이었어요. 더 자세히 말하자면 사도 바울에게 영감을 불어넣는 그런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십칠 장을 보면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지역에서 세 안식일을 보냈다고 기록하거든요. 세 안식일이에요. 오늘날로 따져보면 삼 주가량 머물렀습니다. 삼 주가량 머물렀는데 어, 이런 공동체가 이루어진다는 것은 여러분 기적 아닌가요, 이거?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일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한 달이었을 거야, 약 세 달도 계산을 하는 분들도 계시는데 한 달이든 세 달이든 간에 그 짧은 시간 안에 이런 교회가 형성된다는 것 자체가 이건 그 말 그대로 기적입니다. 어떤 기억이 있었길래 이 짧은 기간 안에 이런 어, 사도 바울의 표현에 의하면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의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되는 교회, 전라남북도 통틀어서 본이 될 만한 교회라고 지금 자랑하고 있는 거예요.
데살로니가에서 사도 바울은 극진 유대주의자들 때문에 사실 쫓겨납니다. 밤에 몰래 이렇게 도망쳐야 돼요. 뭔가 삼 주간 어 이제 다 가르쳤으니까 이제 너희들 하고 싶은 대로 해가 아니라 급하게 쫓겨나왔어야 돼요. 못 갖춘 마디였어요. 그리고 바울이 떠난 후에 이 사람들이 흩어지지 않습니다. 사도행전을 보니까는 야손이라는 사람 중심으로 모이긴 했지만 그 사람이 데살로니가 교회의 지도자는 아니었어요. 그런다고, 그렇다고 뭐 구심점이 있는 그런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말 그대로 자생하는 교회였습니다. 도대체 사도 바울에게 뭘 들었길래, 물론 저보다는 설교를 더 잘했고 예수님에 대해서 더 잘 가르쳐줘, 가르쳐 줬겠지만 도대체 세 안식일 동안 뭘 받았길래 이렇게 자리 잡을 수 있었을까? 저는 궁금합니다. 데살로니가 지역이 마게도냐의 수도니까, 아, 수도니까 마치 우리 서울처럼 뭔가 사람도 많고 뭔가, 뭔가 많았겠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수도는 맞는데요. 우리가 아는 바대로 마게도냐의 첫 성은 경제력과 행정력은 빌립보가 한수 위였습니다. 마게도냐는 견줄 수는 없었어요. 그러면, 아, 그러면 귀족들이 많았겠지. 재력 있는 사람들이 많았겠지. 배운 사람들이, 인텔리들이 많았겠지. 사도행전을 보니까 적지 않은 귀부인들이 많이 있었대요. 하지만 그 귀부인들 수보다 훨씬 월등히 많은 게 바로 극빈층이었습니다. 내일이 없는 노동자들. 계시록에 나오는 빌라델비아 교회처럼 작은 능력을 갖고도 큰 믿음을 지켜낸 그런 교회였습니다. 물론 사도 바울이 머문 기간이 적다 보니까 신학적인 조금 빈약함이 있어서 종말론적인 문제가 앞으로 다뤄지지만, 그렇다고 해도 한 달 만에 이런, 이런 교회가 생겨난다는 것은 참 대단한 일이에요. 데살로니가 전서는 데살로니가 교회가 형성된 후에 약 일 년 후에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사도 바울의 기억과 기도 속에서 데살로니가 교회는 언제나 에너지를 주는, 에너지를 받는, 나누는, 그것으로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사도의 힘을 사실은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부터 지원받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곳에서 교회는 이루어진다라는 사도 바울에게 큰 확신을 불어넣는 교회가 바로 이 데살로니가 교회였습니다.
사도 바울과 이 데살로니가 성도들이 만났던 시간을 생각해 보면 좋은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 단지 물리적으로 오랜 시간이 흐른다고 되는 문제가 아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또 재력 있고 유능하고 사회적으로 유력한 사람들이 많다고 되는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뭘까요? 이 삼 주 만의 비결은 뭘까요, 여러분? 미국의 유명한 복음성가 가수인 찰스 마일스라는 분이 계세요. 어, 이분이 원래는 약대 출신이거든요. 약대를 졸업하고 이제, 이제 약사가 되기만 하면 돼요. 그런데 갑자기 이분이 진로를 바꿔버립니다. 왜 바꾼지 이유는 자세하게 알 수는 없는데 그분이 만든 찬송가를 보면 짐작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찬송가냐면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찬송가예요. 저 장미꽃 위에 이슬 아직 맺혀 있는 그때에 귀에 은은히 소리 들리니 그 음성 분명하다. 주님 나와 동행을 하시 나를 친구 삼으셨네. 가사시죠? 네. 우리 서로 받은 그 기쁨은 알 사람이 없대요. 그 교회 담임 목사님도 몰라요. 왜 알 사람이 없을까요? 저는 그 이유를 이 또한 짐작해 봅니다. 안 가르쳐 주고 싶어요. 너무 좋은 거예요. 평생 가지고 가고 싶은 비밀 같은 겁니다. 어느 날 새벽에 뭔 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찰스 마일스라는 분한테. 아침인지 새벽인지는 잘 모르겠지만 그 시간쯤에 뭔가 복음이 들렸던 것 같아요. 주님의 음성이 들려서 그거 들려서 아, 내가 약사가 될 사람이 아니구나. 나는 찬송가로 하나님을 높여야 될 사람이구나. 진로가 바뀌어버렸죠. 데살로니가 교회 사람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아요. 사도 바울에게 들었던 그 쪽복음, 짧은 복음, 얼마 안 되는 그 메시지로 예, 완벽하게 변화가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데살로니가 교회에게만 뭔가 특별한 어떤 복음, 굉장히 복음의 어떤 정수를 가르쳐 준 게 아니라 그들이 그 짧은 것을 나중에 우리 더 나누겠지만 사람의 말로 듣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었었다라는 겁니다. 그랬더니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겁니다. 비록 삼 주간의 시간이지만 아가야, 마게도냐와 아가야 지방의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될 만한 교회가 이 삼 주 만에 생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런 은혜가 우리 복음교회 안에도 일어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교학상장이라는 말 잘 아실 겁니다. 가르치면서 배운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맡은 사람들은 말씀을 전하죠. 어떠세요, 이제 말씀을 들으신 분들은? 잘하네, 못하네, 별로네. <laughs> 여러 가지로 평가하실 수 있지만 사람의 말로 들으면 예, 이것은 그냥 사람의 말뿐이에요. 윤석일이 전하는 그냥 소리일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으면 이건, 이건 달라지죠. 복음교회 안에 이러한 듣는 귀가 발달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어느 한 특별한 리더십에만 의존해서만 가는 교회가 아니라 서로가 서로에게 스승이 되면서 그 속에서 만들어지는 좋은 기억들도 많아지고 그 기억을 넘어서 누구나 이 자리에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복음을 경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리하여서 모든 믿는 자들의 본이 될 만한 교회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복음의 예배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우리에게 이 더운 날 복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복음 안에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바라옵기는 늘 주의 음성 듣는 믿음의 권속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피곤할 때도, 지칠 때도, 아플 때도, 괴로울 때도, 배고플 때도, 힘들 때도 주의 음성으로 우리의 마음이 돌이키게 하여 주시고 미워 보이는 사람이 사랑스러워 보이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